오늘 말씀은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 구절은 육 절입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오늘은 생명나무를 선택하는 길삼라는 말씀으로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요약한 석이형 정답을 알려줘.
요즘 세상은 너무 경쟁이 심하죠. 누군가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입니다. 예비번호까지 기다리면서 대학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마치 어쩔 수가 없다라는 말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박찬욱 감독의 영화 어쩔 수가 없다처럼요. 주인공 만수는 직장에서 쫓겨나고 다시 일자리를 얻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해치는 선택을 합니다. 대사 중에 이런 말이 있죠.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 저는 못 봐서 이 대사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쩔 수가 없다라는 대사가 그 영화의 명대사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겉으로는 성공했지만 그의 마음과 가족은 다 무너졌습니다. 감독은 그걸 통해서 말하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이 세상은 생명보다 경쟁을 선택해서 망가진 세상이다. 성경에는 그런 세상에서 생명나무를 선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생 라합은 여리고성의 정탐꾼들을 살려주었습니다. 그건 당시 법으로는 배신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라합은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믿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에서도 땅 아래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녀는 세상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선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영광을 얻었죠. 또 다른 사람 룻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압의 신을 버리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룻은 룻기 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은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을 믿었고 결국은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 두 여인은 생명나무를 선택한 믿음의 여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오십사 편에서도 다윗도 그런 선택을 합니다. 그는 사울왕의 군사 삼천 명에게 포위당한 채 절체절명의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고백하죠. 시편 오십사 편 육 절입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다윗은 감사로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움직여서 사울을 불러내셨고 다윗은 극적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반전 역사, 생명나무의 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이 어렵고 관계가 복잡하고 미래가 불안할 때 어쩔 수가 없다라는 말을 하기 쉽지만 그때마다 하나님, 저는 생명을 선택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불평 대신 감사, 두려움 대신 기도, 미움 대신 사랑을 선택하는 믿음이죠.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 반전의 드라마를 써 내려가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 세상은 성공을 선택하지만 우리는 생명을 선택해야 하죠. 오늘 다윗처럼 라합처럼 룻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나무를 선택하는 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어쩔 수가 없다고 말하며 죄를 저지르기 쉬운 세상이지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만 붙잡고 생명나무를 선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다윗처럼 룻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일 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